자, 요즘 치지직에서 좀 인기 있는 게임입니다. 이용약관에 동의하고 싶어. 모든 이용약관에 동의하면 게임을 할 수 있습니다. 이용약관이 총 열두 개네요. 이 열두 개의 이용약관에 동의를 하면은 끝나는 게임이죠. 제일 조 이용자의 자세에 대하여. 이용자는 게임에 온 힘을 다하고 적극적으로 열정적으로 즐기는 자세로 임해야 합니다.
게임을 즐긴 다음에 본인의 마음에, 마음을 이겼을 경우에도 자동으로 이 게임을 이용할 자격을 상실합니다.
동의한다. 이 조 이용자는 이 게임을 플레이할 때 동의할 <laughs> 방법이 없어졌습니다. 끝이야? 아, 이러면 실패한 거예요? 아, 다시 일, 일 조부터. 오케이. 어떻게 알았어. 오케이. 동, 야, 둘 다 동의 안 합니다. 이 새끼야. 이럴 줄 알았어. 어디 숨어 있겠지. 이런 거 특징. 아! 아! 잠깐만, 씨. 어? 야, 동의하면 없는데요? 아, 동의한다. 와! 와. 오케이. 어. 오! 아, 이거 나 빨리 깨는 거 아니야? 생각보다? 아, 됐다. 오! 와. 아! 아, 오케이. 아! 아, 잘못 눌렀다. 아! 어? 아, 이거, 여기, 여기, 이거 열고. 아, <laughs> 아, 이거 막아야 됐었네. 아. <laughs> Agree, agreee. 잠깐만, 이상한데? 초기 안 되나? 어, 다시 할 수 있네. 지금! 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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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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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 오케이. 아, 잠깐! 아, 씨, 뭐하냐. 아, 아, 나 빡대가리 새끼. 아. 야, 이게, 이게 제일 어렵다. 이게 제일 어렵다. 잠깐만, 잠깐만, 아니. 야. 야, 이거 아니잖아. 아니, 이거, 야. 어, 이대로 가, 그래. 됐어. 슛! 슛! 이거 뭐죠? 슛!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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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떤 느낌인지 알았어. 이거 좀 세게 가야겠는데? 아! Oh my god. 아! 씨, 큰일 났다, 씨. 아, 아, 씨. 아, 목숨 세 개구나. 아. 나와. 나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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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구나. 아, 동의한다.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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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동의한다. 아씨. 타이머를 이십 초에 멈추면 동의한 것으로 간주합니다. 아, 이십 점 오 초 사이에? 오케이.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십팔, 십구, 딱. 아! 아니 이걸 어떻게 하지? 오늘 밤은 동의할... 아, 이걸 뒤집어야 되네? 아, 이게 능지가 아니네 이거. 아, 좀 꺼지라고 좀. 됐어. 예. 아니요? 이거 뭔가 그 질문 던진 것 같은데. 오케이. 꽤 긴 이용 약관에서 정말 끝까지 읽으셨습니까? 예. 동의할 수 없는 사항이 있었습니까? 아니요. 완전히 동의했다고 생각해도 괜찮으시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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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동의하는 걸로 알면 되는 거지? 아, 여기서 페이크 넣어놨네 이 자식이. 예. 오케이. 아, 자, 이십 초. 자, 갑니다. 준비. <clears throat> 시작. 일, 이! 오케이! 가스! 이거 그거다. 지뢰, 지뢰. 아닌가? 이거 뭐지? 지뢰 찾기 아니야? 어? 뭐야? 잠깐만. 아, 열 시 사십 분인데? 아, 이거 벌써 해버리면, 아, 이거 유튜브 각도 안 나오고, 이거. 뭐고? 족밥이네. 야! 아, 잠깐만, 큰일 났다. 아, 갈기는 거다, 이거. 아, 쭉! 쭉이네, 쭉. 가스! 나왔다! 아, 쉽잖아. 오케이! 어? 어? 이게 뭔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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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예, 예. 아이씨. <laughs> 왜? 예? 저거 하라고 있는 거 아니야? 음, 쉽구만. 아, 저거 쓰는 거 아니에요? 아니, 또 옆에 뜨길래 썼는데 저거를.
개양아치 돼지 새끼야. 양심도 없네.
내가 뭐 이렇게 <laughs> 하고 싶어서 했나? 게임이 쉬운데 어떡하라고요? 아니, 내가 언제 치트를 썼어요? <laughs> 쓰라고 옆에 있었는데 뭘? 호화 상품의 획득 기회. 다트가 맞은 상품을 받을 수 있다. 아이씨. 아! 아니, 이게, 이게 피지컬 쪽으로 힘든 그런 게 있네. 아하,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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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응 속도. 당신이 좋아하는 부위를 전부 선택해주세요.
<laughs> 다음. 어? 어디 있지? 동의하다를 찾아야 돼. 이거 초록색 없잖아 지금. 동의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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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다, 동의하다 어딨지? 동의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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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동의하다 어디 있는데? 아, 나 끄지라. 야야야, 야, 쩐지 임마. 쉽게 줄 끄지라고, 이 자식아. 아, 설마 이거 피지컬이에요? 와! 뭐야? 아, 줄이 연결됐을 때 눌러야 되는구나. 아니, 무조건 실패네. 오케이. 오케이. 와, 이거 완전 피지컬이네. 와. 모든 체크박스. 아이씨. 이거 에프피에스 잘하는 사람이 이 게임 잘하겠다. 그죠? 됐어. 나와. 둘 다 동의 안함이잖아. 이거 아까 뭐였지? 이거 아까 뭐였더라 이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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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나 머릿속에 좀 여기였나? 아, 잠깐만. 아, 어, 여기다. 제발. 아! 자, 이거 버리고 여기까지만 열고 바로 슛. 통, 통, 통. 아, 잠깐만. 아, 맞다. 뭐하냐? 제발, 제발. 됐다. 멈춰! 멈춰! 아니다! 아씨! 아니, 이게 이게 악질인 게 벽돌이 아까 좀 전까지만 해도 일곱 방 때려 깨졌거든요? 여섯 방 때려 깨졌어 방금. 와. 음, 뭐죠 이거? 보이지 않는데요. 음, 뭘까? 뭘까? 어디 있을까? 그냥 눌러볼까? 이거 일단 아무것도 안 통하는데. agree가 행방불명입니다. 뭐야? 쉽잖아. 근데 방금 찍었어. 일, 이, 삼, 십구, 이십. 됐다. 아! 아! 씨, 안 됐네. 아! 아, 씨. 아! 뭐지? 동훈이, 아, 씨, 이 새끼 여기 있었네. 아, 착시현상. 진짜. <laughs> 아니, 근데 야, 다른 방송인들 다 마지막에 그거 직접 했어요. 그 함정이 어디 있는지 지금 무조건 대가리 박아봐야 하는데요. 설마 더 다시 돌아가 안 가고 그냥 계속 여기서 무한으로 커짐? 처음 그 기회가 끝이었어?
아니 왜 안 눌렀잖아. 아, 나 아이씨! 아! 아, 나 이거 약한데. 아. 아, 나 이거 못하겠다, 씨. 아, 나 못하겠다. 뭐죠? 차가 있고 주차를 해야 되네. 사고 이 차를 부딪히면 안 돼, 이거? 후진, 후진. 딱 붙여, 딱 붙여, 딱 붙여. 나 주차 고수야. 아, 아이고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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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야. 야, 미치겠네. 이거 이러다가 끝판 언제 가냐? 끝판 가서 연습을 해야 되는데, 이거. 어? 이거였나? 아이씨. 아! 아우, 진짜, 씨. 아니, 왜? 아, 잘못 눌렀다. 아, 씨. 아! 이것도 노렸네, 보니까. 왼쪽 버튼. 아, 게임 진짜 갓게임이네, 진짜. 아. 당신에게 가장 중요한 것은 돈. <laughs> 너무 현실적이어서 인간이 맞구나. 아, 좀 그만 좀 해라, 이 새끼야. 일, 이, 삼. 딱, 됐어. 맞지? 아, 중심 잡기, 중심 잡기. 오, 바람 분다, 바람 분다, 바람 분다, 바람 분다, 바람 분다. 다다다다다다다. 짜자자자자자자자 짜. 뭐고, 뭐고. 저, 저 아래 칸에 테트리스 맞추면 되나? 그냥 쌓아서 올라오면 되나 보다. 맞지? 야, 이거, 이거, 얘 기억만 찾아, 기억만. 그렇지. 야, 중심, 중심. <laughs> 아이! 아! 무지개가 원호로 보이는 주요 이유는? 얘 뭐, 이거, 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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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 예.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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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빨리 해, 이 자식아! 아, 휴, 다행이다. 여기서 임마가 페이크였습니다. 여기서 짤점. 그리고 뭐였지? 아, 여기서 드릴 나옵니다. 아, 여기구나. 아, 짤점. 흐, 흐이, 흐이, 짤점. 아, 씨! 높점이야? 아, 높점, 짤점, 높점. 이번엔 짤점일 것 같아. 짤점. 아, 씨! 하면, 오케이. 허이! 아, 오케이. 왔다가, 왔다가, 아! 제발! 왔다가! 왔다!
우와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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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불안해, 불안해. 짤점? 아! 두근두근 액션 게임에서 보너스 도움 라이프 오. 아, 이런 식으로 나한테 희망을 주는구나. 아, 다음 턴이면 너 이제 목숨 다섯 개 더 많다. 아, 인증코드 발행? 이건 뭐죠? 수신한 인증코드. 아이씨. 이칠구오 피더블유에프티 인증. 아, 왜? 오호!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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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너무! 커피 향기 성분 중에 로스트 향에 크게 기여하는 스트레커 알데하이드 생성에 필요한 반응은? 스트레커 분해 반응. 오케이. 챗지피티. 그렇지. 아, 주차다. 큰일났다. 오랜만에 주차구만. 나 보여주자. 주차의 신 한번 보여주자. <laughs> 잠깐만요. <laughs> 야, 이거 주차 X해놨네, 이 새끼들. 잠깐만! 이거 잠깐만요. 왜? 이거 잠깐만 X될 것 같은데? 이거 가도 돼? 이거 가도 돼요? 어? 어? 야, 여기서 꺾으면 이렇게 고래 공간이 좀 나와야 되는 거 아닌가? 어, 어. 일단 이 새끼 페이크. 여기서 짤점. 여기서 페이크가 있어서 넓게 점프. 여기서 높점. 아! 페이크. 짤점. 아! 좀 더 일찍 높점. 자, 여기서 높점, 높점 해주면서 가는 척 하면서 왼쪽으로. 아! 가는 척 하면서 왼쪽으로. 자, 지금 점프 해주시면서 여기서 짤점 해주면서 그 다음 뭐였죠? 예라이. 아! 아, 그럼 한번 페이크 해야 돼. 페이크 쳤었어야 됐나, 저기서? 여기서 높점. 아! 아, 페이크. 생각을 해, 생각을! 지금 기회 몇 번 없어. 높점, 높점, 높점. 자, 여기서 페이크 있다, 페이크 있다, 페이크! 페이크! 짜식아! 자, 여기서 짤점일 것 같아, 왠지. 짤점. 아! 잠깐만, 페이크다, 저거. 그러면. Fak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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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ake 빼주면서. 와! 그럼 어떻게 하라고? 뒤로 갔었어야 됐나? Fake, fake, fake. 피해주고, fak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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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ake. 잠깐만, 여기서 그냥 넘어. 아니, 잠깐만, 이거 뭐죠? 이거 어떻게 피하죠? 페이크.
아니, 자, 아, 왼쪽으로 넘어가는 거 맞다. 맞지? 왼쪽에 높이 올라가는 거 맞다. 페이크, 으차! 조금, 아, 마지막 기회다. 큰일 났다, 씨. 아, 맞다. 까먹었다. 아, 아, 집중! 여기서 페이크. 지금! 목숨 열 개! 그래서, 아! 잠깐만, 뭐야? 그러면 타서 빠져. 점프, 점프. 삼, 사 번, 사 번 페이크. 삼, 오. 아, 진짜! 사 번도 오 번도 페이크면은 이 단 점프 해야 돼요? 쭉! 아야, 이씨. 칠 번. 아! 자, 여기서 길게 점프. 여기서 타면 자동차 교통사고 피해주고, 이거 왠지 짭일 것 같은데? 으! 후! 아! <laughs> 잠깐만요. 여기서 교통사고 피해주고, 한 칸 가고, 한 칸 오면은 브레이크 기다려. 지금 점프 피해주고! 가자. Let's go! Go! 아니야? 너, 너 또 페이크 칠 것 같은데? Fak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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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ake. 이거 딱 봐도 여러분, 여기 공격할걸? 여기 공, 공격 안 할걸? 뻔하잖아. 이 뻔한 수법은. 알았지? 요거일 거야, 너 아마. 그렇지. 아! 아니, 잠깐만, 이 새끼, 저 새끼 짤점인가? 가만히 있어 보라고? 오, 아, 아, 나이스, 나이스. 가만히, 가만히, 이 자식아. 아니, 번쩍 스페이스 누르지 말라고, 이씨. 아니, 뭐하냐고! 아, 이거 앞으로 걸어가야 되나? 가만히 서 있는 게 아닌가? 아씨, 걸어가는 거였네. 아, 아, 이제 깨달았다. 높점, 짤점, 페이크. 아니, 아, 페이크 아니었다. 높점, 좀 일찍 높점, 짤점, 높점, 페이크, 페이크. 여기서 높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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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서 fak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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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ake. 이거 페이크 아니야? 페이크였다 아니에요 이거? 페이, 아, 맞잖아. 아씨. 자, 여기서 높은 치, 아, 페이크인데 또. 아, 맞다. 페이크, 점프, 지금! 자, 페이크 납비고 일, 이, 삼. 여기서 슈퍼 점프. 여기서 박치기 페이크 피해주고, 여긴가? 자, 쫄지 말고 지금 점프! 여기에서 이거를 넘어가주면서, 아! 저거 뭐야? 자, 여기서 딱 하고 밟아주고 됐어. 자, 침착하게. 자, 걸어가지고 뛰고 뛰고. 아, 자, 침착하게 걸어가주시고 걸어가주시고. 아! 아! 아우! <laughs> 아, 나 이거 왜 이렇게 못하냐? 걸어가주시고. 아! 아! 그만! 그만해! 걸어가주시고. 아니, 걸었잖아! 하나, 둘, 셋. 걸어가주시고. 하나, 둘. 아, 맞다.
스트레스 존나 받는다 그냥. 가자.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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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세 번째 페이크고요. 그 다음에 여기가 짤점이었죠. 여기가 지금 점프해야 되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 미리 점프해야 되고요. 살짝 짤점 해주고요. 자, 점프 해주시면서 들어가 주시고, 지금 점프 해주시면서 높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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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ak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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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ake 해주시고, 여기서 페이크 유도해주시고, 벽에 탔다가 지금 점프 해주시면서 점프로 들어가주면서 세이브, 점프해서 피해주시고, 하나, 둘, 셋. 여기서 이 단 점프 가주시고, 여기서 바로 점프 피해주시고, 한 칸 뛰고 한 칸 뛰고 오는 거 점프 피해주시고, 점프로 해서 들어가주시고 들어가주시고, 여기서 이 단 점프 가주시고, 그 다음에 뭐였더라? 여기서 이 단 점프, 또 이 단 점프 세이브 해주시고, 자, 오는 거, 자, 지금 받아서, 아따, 맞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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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다. 짤점 걸어가주시고, 짤점, 짤점, 짤점 걸어가주시고, 아, 진짜! 걸어가주시고, 짤점, 짤점, 짤점 걸어가주시고, 짤점. 자, 여기서 이거 타고 숨었다가 나와, 이 새끼야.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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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후! 아! 왜 또 나오는 건데? 저 뭔데 저거? 걸어가주시고 짤점, 짤점, 짤점 걸어가주시고 짤점. 아이씨, 그냥 걸어가면 됐네. 이 새끼 페이크였어. 후! 했다. 이거 해냈다. 어, 아, 재밌었고요. 이용 약관은 예, 확실히 읽어야 되는 중요성을 알 수 있는 게임이었습니다.